와, 나이스! 나이스!
자! 잡아, 톰톰! 둘이 다 약간 구멍인데 지금. 제가 한번 들어갈게요 그냥.
선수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구독자 안녕하세요, 톰톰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baseball 5 대회가 진행되는 재단법인 유더스타 스포츠의 본사입니다. 오늘 여기에 4개 팀이 참가를 하고요. 참가하는 아이들의 평균 연령은 12살. 마카오와 저만 가지고는 이길 수가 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 대회에서 저희가 우승을 하기 위해서 아주 훌륭하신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최은성 선수.
네, 안녕하세요.
최은성 선수를 저희가 모셨습니다. 모신 이유는 초등학생 팀들 저희가 박살내버리기 위해서.
참교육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자세가 되어 있으세요. 아, 감독님, 네. 저희가 이렇게 팀입니다. 이예은, 이예린, 김태현. 맞지?
든든한데요? <laughs> 네, 든든해요.
아, 이 중에서 누가 좀 4번 타자에 적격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예. <laughs> 체격은 4번 타자에 가장 적합하죠.
네, 감독님, 저희 어떻게 들어가면 될까요?
그러면 자, 1루수, 1루수.
아, 일루수!
가맹이님 이쪽 라인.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그냥 잡으면 여기로 던지면 돼, 알았지?
무조건 공을 나한테 주면 돼, 알겠지?
1회 초 baseball 5 경기가 시작됩니다. 야구와 거의 똑같은 룰로 진행되는 이 경기는 투수가 없고 타자가 배트 대신 주먹으로 고무공을 때린다는 점 정도가 다르죠. 하지만 아무래도 처음 해보면 어색한 부분들이 있어서 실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위기가 빨리 찾아올 줄 몰랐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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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보다 못한 최은성 감독의 수비 시프트!
1루! 그렇지, 그렇지. 아,
성공적으로 아웃을 만들어내며 투아웃. 남은 아웃 카운트는 하나. 마카오에게 이닝을 끝낼 기회가!
쏘리, 쏘리.
뭐 대충 이런 느낌으로 경기가 진행되었고 7점을 뒤진 채로 최은성 팀은 마침내 반격을 시작합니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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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잘했어, 가자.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초반부터 기세가 좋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홈런 나온다, 홈런 나온다.
여기로 와, 치면 이걸로 오면 돼.
연속된 안타로 3득점에 성공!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아주 굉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오늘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타자 또 나왔습니까? 너 긴장해. 공 굴러 간다. 짜자!
수비수를 넘기는 저의 절묘한 타구와 마카오의 안타가 더해지며 점수차를 2점까지 좁히는데 성공합니다.
저희가 2점을 뒤지고 있는데 2점 정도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2회 초 상대팀의 공격.
야, 잘 막으면 역전할 수 있어, 우리.
플레이!
제가 공을 안정적으로 잡아서 2루로.
2루!
아, 이건 명백한 마카오의 잘못인데 기세를 넘겨주며 2실점을. 아, 마카오.
아, 둘이 사인이 너무 안 맞는데 합이 너무 안 맞아.
2사 만루의 상황에서 상대 초딩팀의 타격.
잡아, 통통! 잡아, 통통! 아!
아웃! 이게 바로 유틸리티예요. 유틸리티!
저의 절묘한 토스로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니, 약간 둘이 약간 구멍인데 지금.
저희가 지금 1회는 7점 줬는데 지금 몇 점 줬죠? 2회에는 2점밖에 안 줬어요. 그러니까 역전 충분합니다. 예.
이에 말 다시 우리 팀의 공격. 투아웃의 상황에서 타석에는 에이스이자 4번 타자 톰톰.
한번 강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간다 간다.
초등학생 격파.
짜자! 아! 아! 짜자! 아!
아이!
4번 타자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4번 타자?
3회 초 예린이 개운 정면 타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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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잡아서 1루로 무실점으로 마무리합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아!
쉬는 시간이 없어요 이거?
지금 분위기가 넘어왔을 때 바로 출발해야 돼요, 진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공격에 나섰으나
아, 진짜.
깝치다가 아웃되는 마카오 덕에 무득점으로 이닝은 끝나게 되었고 감독님의 속은 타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지금 마카오가 모든 기회를 날려버리고 있어요. 지금 큰일.
아까 못 봤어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예? 아예 너무하시네.
4회 초
여기서 막아야 돼. 점수 주면 안 돼. 여기서 막아야 돼.
더 이상의 실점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아, 5년만 젊었더라면.
제가 한번 들어갈게요, 그냥.
감독님, 오케이, 저랑 체인지.
아니, 좀 빠지세요. 힘드시면 빠지세요. 제가 할게요.
자, 이제 최영상 선수가 들어갑니다. 저희가 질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비겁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LG의 현역 4번 타자가 경기에 투입되자 상대팀은 난리가 납니다. 니네 뒤졌다 이제.
야구는 원래 체급 이런 게 없어요. 네, 최영상 선수 아까 그렇게 플레이가 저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2사 2루 상황에서 타구는 최연성 선수의 정면으로.
야! 좋아.
4회 말
간다.
제발 살아나가 주세요. <laughs>
자!
5점 차나는 상황에서 저와 마카오가 초딩 격파의 짬밥을 보여주며 2점을 더해 3점 차로 맹추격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nice.
역시 초딩을 박살내는 건 너무나 큰 희열과 기쁨.
자, 이제 3점까지 좁혔습니다. 3점이면 이길 수 있어요. 충분해요.
5회 초 대망의 마지막 이닝, 실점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번에도 최은성 선수가 수비에 들어갔습니다. 순식간에 투아웃을 만드는 최은성, 초딩과의 승부에 누구보다 진지한 모습입니다.
초등학생 격파, 초등학생 격파. 좋아, 좋아.
baseball 5에서 보기 힘든 3자 범퇴를 만드는 현역 4번 타자 최은성, 진심으로 애들이고 뭐고 봐주지 않는 사나이다운 모습. 저희 PDB와 너무나 결이 맞는 남자 최은성. <laughs> 5회 말 마지막 공격, 승리까지는 단 넉 점이 필요했고 중요한 순간 타선이 폭발하며 분위기를 완전히 우리 쪽으로 가져옵니다.
아, nice, nice, nice.
2점을 더 추가해 이제 역전까지 겨우 2점이 남은 상황. 역전 주자까지 나가 있었으나 투아웃의 상황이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장의 무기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최은성 선수, 여기서 하나 쳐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이게 애들 상대로 이게 격파.
아이들을 상대로 진심으로 타격한다는 게 양심 비스무리한 무언가를 괴롭혔는지 이 난감한 표정을 짓곤 했습니다만 역전 찬스의 상황에서 팀을 승리로 이끌어야 한다는 승부사의 마음가짐이 그것을 이겨내는 듯 했습니다.
그럼 내가 대타 칠게. 잠깐만.
왔어! 왔어, 왔어! 자!
초등팀 역시 역전당할 위기의 순간임을 알았는지 감독님이 수비 포지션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최은성의 타격! 끝내기가 나오면서 결승전에 진출하는 최은성팀!
이렇게 최은성 선수의 멋진 플레이!
동심을 파괴했어! 아니, 선수잖아요.
울어, 왜? 어? 왜 울었어? <laughs> 저가지고 울었어? 몇 학년이야? 어?
선수잖아요.
<laughs>
선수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그렇게 준결승전에서 승리한 최은성팀은 결승전에서도 멋진 활약을 보여줄 것 같았습니다만 준결승전 이후에 터진 초등의 눈물 때문에 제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결국 패배하고 맙니다.
이제 기부를 하려고 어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유더스타에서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센터를 방문했을 때 사실 처음에 놀랐어요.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열악한 상황이어서 아이들이 또 많이 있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어린 친구들하고 좋은 만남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네, 오늘 최은성 선수하고 저희가 이곳 그 유더스타 스포츠에서 아이들하고 baseball 5 대회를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최은성 선수 많이 응원해주시고 좋은 기부활동 이어간다고 하니까 저희 PDB도 이 스피커가 돼가지고 이 모습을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몇 원이에요?